아, 오늘 날씨 진짜 좋다.
안녕하세요.
너 하나도 안 춥지?
어, 하나도 안 추워. 숯불은 밖에서 먹고 불판은 안에서 구워 먹을 수 있대.
근데 날씨 너무 좋아가지고 버...
그러면 부, 숯불에 먹자. 고생? 인생이 고생이야. 아, 음료, 음료라도 사, 진짜.
과일이라도 살까?
그래도 다 해주시는.
가- 그런 걸 사든가 커피나 케이크 같은 걸 사든가. 마음대로 하지.
뭔가 잘 나올 것 같지?
존나 미친 척하고 저 하나로마트 앞 입던
그러니까 왜 혼자 그렇게 꽁꽁 싸매고 온 거야?
그니까.
아, 진짜 귀엽다, 너네. 아!
뭔가 이 나라가 없으니까 불안하지 왜?
아니, 우리 안다가 있어서 괜찮아.
야, 음료수 하나 더 사?
나 음료수 잘 안 먹어.
너 한 입이라도 먹기만 해봐.
너 한 입도 먹지 마라.
<laughs>
야, 잘했어.
아니야?
뭐 한 천 원밖에 차이, 차이 안 나.
랄라 안녕.
검사 왔는데. 잔, 잔 샀어.
랄라 안녕.
아, 맨날 안 먹긴 해.
랄라 칫솔 가져왔어?
시켜 먹지 않을까?
그럴까? 어, 삼촌께, 삼촌께. 우와, 우와.
아!
너네 골뱅이탕 먹을 거야? 백짜리 하나 한다.
아, 우와.
그러면 치킨은 시키지 말고 이걸 시키자, 그냥.
우동사리 물만두 사, 물만두 좋아해?
우동!
너 맛있겠다.
우동이요. 우와, 우와.
아, 마스크 왜 이래? 이렇게 화장을 많이 했구나.
야.
아, 일단 화장 좀 붙여볼까? 우동 사리
근데 딴 것도
소주가 짝으로 있네.
맛있겠어.
먹을 건데 뭐.
조금만 해줘.
오늘은 어떻게 왔어?
어떻어? 어떻어?
언제 결정됐어? 야, 스테이크 같아.
와, 와.
와, 맛있겠다.
너 좀 멋지다.
됐지?
약간 자, 잘리는 느낌인데 아주 좋네.
토마토 씻었어?
아, 아니 이제 씻으려고.
어, 나도.
응.
음.
음.
참치를 올리고.
어, 숟가락 여기 있잖아.
어, 숟가락 옮겨?
응?
젓가락도 있어.
숟가락 옮겨는 뭐야?
<laughs> 숟가락으로.
<laughs> 숟가락으로 으로는 왜 뺀 거야? 으로 섭섭해.
<laughs> 묵음이었어. 괜찮지?
그냥 너가 올리고 싶은 대로 올려.
아, 근데 맛있겠다. 이거 원래 대충 만들어도 맛있어.
응, 익으면 잘라.
아영이 학원 다녀?
어, 나 운전면허 학원 다녀.
아, 진짜?
응.
왜?
그거 대형 면허 따게.
응, 트레일러 따가지고 나 저기 미국으로 이민 가게.
진짜로?
아.
저기서 배웠어?
아, 미쳤어?
짠.
오늘 덕담데이.
아, 소주도 보여줘. 아, 뭐야?
저 새끼 지금 참이슬이랑 맛있는 참이랑 똑같은 건 줄 알고 저러는 거야.
아, 진짜 찐따 새끼.
고기 맛있게 먹고.
고마워.
넌 깻잎이나 먹고.
그래.
아, 덥다.
야, 이거 소시지 맛있다.
야, 개 많이 따랐다.
오, 맛있어.
괜찮아.
아영아 생일 축하해.
어, 간다.
어, 간다.
안 돼, 가지 마.
아니, 밥이 왜 기다려?
아, 더 가까이 오네. <laughs> 아, 착각했네. 아, 아, 아영이 왜 이렇게 굼떠. 빨리 와야 되는데.
기대하지 마.
얘 간단 말이야. 아, 근데 너무 귀엽다.
진짜 가만히 기다린다.
그니까.
아니 플레이리스트 왜 이래? 싸요돼?
알고 보니 배가 고픈 게 아니. 오, 오?
응. 오.
이거 봐, 물나잖아.
너네 아영이 무시하지 마.
난 무시 안 해.
괜찮아.
나 먹어볼래.
먹어봐. 일단 안전부터 먹여봐.
왜?
지원이 지금
김이사고.
브이로그, 브이로그.
진짜 미안한데 핸드폰에 핸드폰만 한 거 달면은 안 먹어. 저게 무슨 용도야?
너무 귀여워. 아니, 보였어, 이미. <laughs> 미안한데.
하나, 둘, 셋.
너무 귀여워.
야, 이거 아 여기 봐.
아영, 우리는 그거 알지? 대놓고 하는 거.
나는 레터링 해줘 얘들아. 한 달 뒤거든?
뭐라고? 아, 이거 기억 안 나, 기억 안 나.
레터링에다가 내가 잘. 그냥 가. 아 씨. 저는 나란데요. 바꾸자. 저는 나란데요. 바꾸냐고. 니.
저기 미안한데 나 찍고 있는 거야?
어.
어.
야 말을 하지.
텐션이 좀 오늘
그러면 옷을 존나 갖춰 입었을 거 아니야. 이게 말이 되니?
응. 우와, 스피드 스케이팅 은메달 땄대.
그거 완전.
어, 진짜?
어 축하해. 누군?
오.
이 노래가 찾아와.
얘들아 혹시 화장실 가고 싶으면 저 방이 네 개나 있으니까 화장실 다 있거든?
아영, 눈 좀 다시 들어가.
맛있다.
굴비 왜 이렇게 커?
아니, 다시 들어가라고.
아니 이게 통조림이 아니라 아영이 셀프로 불 봐봐, 이거 귀여운
<laughs> 완전.
티거야, 티거, 티거.
거거든?
야, 아영이 어디 앉혀?
여기 귀여워.
주인. 아영 앉아.
그 정도로 갈 필요는 없어 남도.
야, 너네 야, 폭죽할 수 있는 사람, 폭죽할 수 있는 사람.
야 귀여워. 귀여워 귀여워. 나 나 나.
나 할 수 있어.
생일 축.
얘들아 사진.
잠깐만. 기뻐하면 안 돼? 다시 처음부터 해.
못 찾을 것 같지?
아니 왜 사진 찍는데 캠코더를 들어?
몰라, 일단 유튜버야.
캡처해줄 거야?
일단 유튜버야. 야, 이 우동사리 어쩔 건데?
우와 만두!
야 진짜 나 무슨 생각했냐?
야 만두 아니야?
야 나 무슨 생각했냐면 우빈이
자, 하나, 둘, 셋.
이거 땅콩 사진 아니야?
아 싫어.
자, 하나, 둘, 셋.
그럼 슬픔 나누면 두 배.
아니 뭐 너도 몰라 남도.
아니 해결이 돼 스스로?
난 스스로 해결하지.
그러니까 이게 달라. 그러니까.
아니, 야, 인생은 사, 혼자 살아가는 거야. 혼자 스스로 해결하고 혼자 응원해서 가는 거지.
와.
아.
뭘 광고를 받고 아, 자빠지고 있어. 공감해봤자 뭐가 달라지는데.
야!
뭐가 달 아니 위로를 받는다니까?
그러니까
위로, 그러니까 위로라는 단어 자체가 이해가 안 돼, 나는.
이거 아 근데 이거 남 그러니까 내가 생각이 티에프의 문제가 아니야.
아니, 위로가 뭐가 도움이 돼? 아, 내가 사회성의 문제다? <laughs> 대화의 목적이 정보 전달인데. 아니, 해결책 제시 안 할 거면 뭐하러 하는데?
어? 대화에 어, 정...
정보 전달을 위해 대화해?
어. 아니, 아니, 친구랑 무슨 대화를 해? 무, 아니, 궁금해서.
너의 입장에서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에 대해서는 그럼 얘기하지 않는 거야?
나 안 하지. 얘가 내 대신 해결해 줄 것도 아니고 내가 내가 스스로 해결할 건데 얘한테 해결책을 받아봤자 나한테 어, 할당되는 거지, 완전.
근데 그거는 이게 이게 과정상에 있는 건데 그걸로
맨 밑에.
아, 예, 다 짠해.
어지죠? 잼민이죠?
짠.
개꿀이죠? 나는 이미 너가 조금 어색해서 봐주는 거고 다음엔 얄짤 없고 응?
어색해?
빨리 빨리 신어.
아니 이 세 시간 놀았는데 어, 어색하다고?
아, 빨리 신어. <laughs> 야, 키스하러 가라 가라.
야, 오키냐 잘 가.
잘 가.
서로 가리나 봐.